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자랑스러운 향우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송군수 윤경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도 국민 모두 가정마다 사랑과 기쁨이 가득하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지난 이천이십일 년은 계속되는 코로나십구라는 극심한 위기 상황에서 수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하였지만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방역 활동 그리고 백신 접종 참여 덕분에 안전한 청송을 지켜나가고 있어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새해에는 더 나은 미래를 향해 새로운 변화의 여정을 준비해 나갈 계획이며 그 시작과 결실을 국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의 군정은 청송의 담대한 변화를 향해 활력과 포용, 기회와 참여, 안전과 공감을 구호로 내걸고 국민과 함께하는 행복 청송을 완성해 내겠습니다. 이를 위해 임인년 새해에도 마찬가지로 국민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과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에도 더욱 건강하시고 가정과 일터에 늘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